으뜸이 예방접종 날인데 가기 전에 세차하러 들렸어요. <laughs> 으뜸이의 첫 경험이야. 세차 첫 경험. 이게 무슨 소리야? 별로 미동이 없는데? 옆에 뭐야, 으뜸아? 이게 뭐야? 아무렇지도 않았어, 으뜸이. <laughs> 세차 끝!
으뜸아, 여기 봐봐. 여기 보세요.
으뜸이, 예방접종 하기 전 기분이 어떠신가요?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오늘 주사를 2방 맞을 건데 괜찮으실까요? 아무 생각이 없습니까? 그렇습니다. 이제 으뜸이 차례야. 다음 으뜸이 차례야.
싫어?
어이구. <laughs>
넌 싫어도 여길 보게 될 것이야.
어이! <laughs> 어이. 아이, 이뻐라, 우리 애기. 잘할 수 있어. 화이팅! 엄마 딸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주먹을 줘야지.
화이팅!
어이, 이 자세는, 이것은 <laughs>
뭔가요? <laughs> 피스! 아, 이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거. 뜸이 많이 아팠어? <laughs> 아유, 주사 맞고 왔는데,
숨을 안 쉴 정도로 울었어.
네.
어어어.
아우, <laughs> 많이 아팠어요. 아유, 눈물 고인 거 봐. 고생했어. 또 <laughs> 울지 마. 엄마 품이 좋지.
집 가는 길에 카페를 찾아왔습니다. 메인 메뉴는 이게 전부입니다. 좋아졌어요. 컨디션 다시 회복했어요. 그치? 쭈쭈쭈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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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엄마 맛있는 것 좀 먹고 집에 갈게요. 자몽 에이드, 초코칩 프라페, shrimp 버거,
굉장히 칼로리 폭탄이야. 칼로리 폭탄이, 칼로리가 줄줄줄 흐르는 스노우벨리 버거,
칼로리 폭탄. 니 뭐였지? 스노우벨리 버거. 얘는?
버터 갈릭 감자튀김.
버터 갈릭, 으뜸이, 으뜸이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달어. 맛있어? 아. 으뜸이 건 그거야?
요즘 얼른 커. 한숨 쉬었어.
후훗, 하핫, 히힛, 히힛, 호호, 호호, 오? 흐흐, <laughs> 오호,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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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야, 아빠, 아빠, 빠빠. 아빠, 빠빠빠. 침, 침, 침. 아빠, 빠빠빠. 여기.
한숨 자야 될 시간인데.
오늘의 마지막 으뜸이의 분유를 타고 끝을 내겠습니다. 으뜸이는 4개월인데 아직 180도 다 못 먹어요. 얘가 입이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. 넣고 아까 160 해놨던 가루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나름 밖에 나가고 좋을 것 같아요. 응, 으뜸아, 밥 줄게. 조용히 해. 아니, 조용히 하지 말고. <laughs> 아빠 바로 밥 줄게. 미안해, 빨리 줄게. 미안해. 아빠가 좀만 더 빨리 할게. 아빠 아직 미흡해서 그래.
아, 야.
분유는 이렇게 만들고 얼른 으뜸이 밥 주러 갈게요.
<laughs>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